오늘은 어버이 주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예배를 올려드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시내산으로 인도를 해 주셨습니다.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10가지 계명을 주셨어요. 여러분, <clears throat> 구약의 율법은 몇 가지인지 여러분 혹시 아시고 있습니까? 613가지입니다. 구약에 있는 모든 율법은 총 613가지예요. 그 613가지의 가장 핵심되는 계명이 10계명이에요. 그러니까 이 613가지는 10계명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핵심이라고 한다면 10계명이 되는 거예요. 얼마나 이 10계명이 중요한 계명인지 우리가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날 사람들이 율법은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이니까 이 복음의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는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또 심지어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만약에 그들의 말이 맞다면 바울이 에베소서 6장에서 너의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되풀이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복음을 받은 사람들은요, 율법을 받은 사람들보다도 하나님의 뜻에 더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더 따라간다는 말은 뭐냐면 우리가 율법을 완전히 지킬 수 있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더 지키기 위해서 애써야 된다는 뜻이에요. 바울이 에베소서 6장에서 부모 공경에 대한 말씀을 언급하면서 이것이 신약 복음 시대 때에도 여전히 유효한 말씀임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십계명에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1계명에서 4계명은 하나님에 관한 계명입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섬겨야 하는가 하는 하나님 중심의 계명이라면 5계명에서 10계명은 사람에 관한 계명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10가지 계명을 주면서 하나님에 대한 계명도 강조하셨지만 사람에 대한 계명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하나님 중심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을 배제한 하나님 중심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하나님의 계명이 끝나고 나자 바로 이어서 사람에 대한 계명을 주셨는데 그 사람에 대한 계명의 첫 번째 계명이 뭐라고요? 부모 공경에 대한 계명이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부모 공경에 대한 계명이 사람에게 향한 계명의 첫 번째예요. 그 첫 번째 다음의 계명이 뭐예요? 살인 계명이에요. 살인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순서를 보면 살인의 계명보다 더 중요한 계명이 뭐라고요? 부모 공경이다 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부모 공경 이후에 살인 계명이 나오고 간음에 대한 계명이 나오고 도적질에 대한 계명이 나오고 이웃 사람들에 대한 거짓 증거에 대한 계명이 나오고 이웃 집의 소유에 대한 탐심에 대한 계명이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10가지 계명이 다 중요하지만 사람에 대한 계명 중에서 제일 첫 번째가 부모 공경이에요. 그러면 살인 계명보다도 간음 계명보다도 우리가 살인죄 저지르면 얼마나 크게 생각합니까? 간음죄 저지르면요, 아주 사람 저거 인간도 아니야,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부모 공경하지 않은 것은 그것보다 더하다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은 살인죄보다 더한 거야. 부모 공경하지 않는 것은 간음죄보다 더한 거야. 부모 공경하지 않는 것은 도적질보다 더한 거야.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사람들이 부모를 공경을 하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멸시하고 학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부모가 심지어는 짐승보다도 못해요. 개나 고양이보다도 서열이 낮아요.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집에 가면 서열이 있는데 뭐 보통 요즘 여자가 1순위고 두 번째가 개나 고양이고 그 다음에 남편이 맨 마지막이고 그 바깥에가 부모예요. 여러분 십계명 가운데 동물에 관한 계명은 없습니다. 물론 613가지 계명 가운데 생명에 관한 말씀이 분명히 있기에 여기서 동물에 대한 생명도 우리가 귀하게 여겨야 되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하지만 613가지 중에 가장 핵심되는 계명 10가지 중에는 동물의 계명은 없어요. 그러니까 개보다도 누구를 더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이에요. 여러분의 집에 있는 남편, 부모예요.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릴 뿐만 아니라 아주 멸시까지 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계명이 끝나자마자 왜 여러분 부모 공경에 대한 말씀을 하셨을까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세상이 점점 이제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다 보니까 부모를 함부로 하는 그런 경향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문제는 사람들이 이 계명을 지키든지 말든지 하나님은 이 계명에 대한 분명한 경고를 하고 계시다. 동시에 축복에 대해서도 말씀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주목해 볼 부분이 뭐냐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준 땅에서 너의 생명이 길리라라는 이 말씀, 이걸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축복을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한 가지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네가 축복을 받는 것에 대한 조건이 뭐냐? 부모 공경이에요.
근데 성도들은 이걸 놓쳐요. 이 땅에서는 잘 살고 싶고 잘 되고 싶어. 근데 부모는 함부로 해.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내가 너에게 준 땅에서 축복하는 그 사실을 말하거든요. 그 축복의 땅에서 네 생명이 길 것이다. 반대로 생각하면 생명이 짧다라는 뜻이에요. 축복 못 누린다, 그 뜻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가운데 이 땅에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하나님이 축복하신다는데 왜 축복을 안 하십니까? 그럼 하나님이 이제 말씀을 하시겠죠. 내가 분명히 너에게 축복을 약속했지. 근데 너 부모 공경했냐? 이 땅에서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 가운데에서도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시부모를 공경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축복받기를 원해요. 처가 부모도 마찬가지겠죠. 자기 부모만 공경해요. 시부모가 내 부모냐? 물론 자기 형편이 여의치 못해가지고 사정이 어려워서 부모를 부득이 공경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겠죠. 여러분, 그런 부분은 좀 차치하더라도 하나님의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이 땅에서 약속하신 복은 그가 누리지를 못한다 하는 것을 알아야 돼요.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녀가 되는 것이 복을 받는 비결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근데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공경 안 해. 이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아. 뭐 듣든지 안 듣든지 상관은 없어. 그러나 그 자녀는 세상에서 열심히는 사는데 힘들게 살아요. 힘들게 살아요. 열심히는 벌어. 줄줄줄 새요. 누릴 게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들을 예배 현장에 데리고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고 깨닫게 해야 돼요. 하나님은 은혜와 긍휼이 많으신 분이시기도 하지만 공의로운 분이에요. 정도를 벗어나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정도 안에, 정도의 길 안에서 하나님은 무한한 은혜와 무한한 사랑과 무한한 축복을 내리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부모에게 말을 함부로 해요. 공경이라는 말이 뭐냐면 공손히 받들어 모신다 그 뜻이에요. 근데 말을 함부로 하면서 무슨 공손히 받듭니까? 내가 부모에게 반말하지 말라고 했잖아요. 반말하는데 무슨 여러분 부모를 공경해요. 그러면 그 자식이 하나님이 복을 못 받는 거예요. 왜 부모가 그걸 안 가르치냐는 거예요. 반말이나 띡띡 하는데 그 반말이 어떻게 부모를 공경, 부모 하나님이 듣고 계시잖아요. 자녀를 복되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그 자녀를 말씀으로 가르치십시오. 그 자녀가 복을 받는 거예요. 말이 공손하지 못하면 공경하지 못한 거예요. 그가 아무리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도 이 땅에서 복은 못 받아요. 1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너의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에게 준 땅에서, 너에게 준 땅, 하나님이 축복의 땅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축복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생명이 길 것이다라는 것은 그 축복을 누린다는 뜻이에요. 이 준 땅은 뭐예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이것은 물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요, 우리가 천국의 땅이지만 여러분 이 땅에서의 축복도 내포하고 있어요. 문제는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다면, 부모를 공경할 때에 이 축복이 그에게 갈 것이다 이 말이에요.
누가복음 12장에 보면 부자에 관한 비유가 나오죠. 근데 이 사람이, 이 부자가 여러분 얼마나 노력하고 성실했으면 열심히 노력했는데 정말 그 해에 대박이 났어요. 수확량이 얼마나 많았는지, 안 그래도 창고가 여러분 넘치는데 이 창고로는 이 수확량을 감당을 못해가지고 더 큰 창고를 지었어요. 그러면서 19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의 영혼에게, 자기의 마음에게, 자기를 향해서 축복한 거예요. 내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날 밤에 그가 죽어요. 그날 밤에 그가 죽었다고 되어 있어요. 그날 밤에 하나님이 너의 생명을 내가 데려간다 그랬어요. 축복은 받았어요. 누리지를 못해요. 여러분, 부모에게 함부로 말하는 것, 부모에게 함부로 행동하는 것, 그걸 하나님이 다 관찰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왜 하나님을 믿는 것이 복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든 안 믿든 하나님은 살아 계세요. 인정하든 안 하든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 역사하고 계세요. 근데 그 하나님이 우리를 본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그에게 복을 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도 않고 그 말씀을 물론 믿지도 않는데 순종할 리는 없겠죠. 순종하지 않으면 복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인데 그 복이 그에게 가겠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열심히 살지만 막 새는 게 많습니까? 왜 그럴까요? 다른 사람 때문에 그렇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새게 하지 않는 분이세요. 그걸 누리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인 거예요. 가지기는 했지만 자격이 없으니까 새버리게 하는 거예요. 왜 인생이 그렇게 사냐 이 말이에요. 지난 부활절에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도마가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하지를 못했어요. 다른 제자들은 다 봤는데. 그래서 제자들이 여러분 예수님 부활하신 것을 목격했다고 하니까 <laughs> 도마가 믿지를 않았죠. 아유, 내 손가락으로 그냥 그 못 박힌 그 손을 이렇게 넣어보고 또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서 나는 안 믿는다 그랬어요. 근데 8일 후에 주님이 도마와 제자들이 함께 있는 그곳에 다시 오셨어요. 그리고 주님이 도마에게 무슨 말을 했냐면 네 손가락으로 여기 한번 넣어보고 내 옆구리 한번 넣어봐 그랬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8일 전에 도마가 한 그 말을 주님이 어떻게 했다고요?
듣고 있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도 주님이 계실까요? 안 계실까요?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계실까요? 안 계실까요? 여러분이 집에서 부모에게 말하는 그것을 주님이 듣고 계실까요? 안 계실까요? 다 듣고 있어요. 그리고 판단하시고, 그리고 복을 줄 자에게 복을 주는 거예요. 누가 손해예요? 어차피 하나님은 손해 갈 거 하나도 없어요. 답답한 건 우리지. 부모 공경이 없으면 이 땅에서의 약속하신 축복도 누릴 수 없다. 물론 어떤 분들 중에 이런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목사님이 몰라서 그렇지, 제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우리 부모는 부모로서의 자격이 없어요. 그럴 수도 있잖아요. 부모라는 어떤 그 위치만 챙기려고 했지, 그 부모가 자녀에게 한 게 하나도 없어요. 제가 오죽하면 자식으로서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그런데 무슨 부모를 공경해요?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 어떤 말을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전지하신 분이죠. 그 부모가 당신에게 정말 부모로서의 그 역할을 못한 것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다 아세요. 다 아세요. 그런데도 왜 이 말씀을 하실까요? 그 부모에게 복을 주는 게 아니고 너에게 주기 위해서 그런 거야. 그 부모가 너에게 부모로서의 역할을 다 감당하지 못한 건 나도 다 알고 있어. 그러나 네가 나의 명령에 순종하여 부모를 공경하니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거야. 그 말이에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 약속은 부모를 향한 축복이 아니에요. 자녀를 향한 축복이에요. 자녀가 부모를 공경했는데 부모가 복을 받았다가 아니에요. 자녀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부모를 공경했더니 하나님이 그 자녀에게 복을 준다는 뜻이에요.
그러니 내가 흙수저로 태어났다고 해도 여러분 괜찮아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뜻을 받더니 하나님이 복을 주신, 하나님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해. 이게 무슨 말이에요? 잘 되는 길로 인도한다는 뜻 아니겠어요? 내가 어디가 잘 되는지, 무엇을 해야 잘 되는지 어떻게 알아요? 근데 하나님이 막 인도하는 거야. 나도 모르는 어떤 그 이끌림에 자꾸 끌려가. 아, 왜 내가 이쪽 일로 가지? 내가 왜 이 사업을 하고 있지? 내가 왜 이 직장으로 들어갔지? 나도 잘 몰라. 많은 직장 속에서 하나님이 이런 직장으로 막 끌고 가는 거야. 그럼 거기서 일을 해. 그런데 거기서 대박이 나버렸네. 사업을 했는데 생뚱맞은 어떤 일을 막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거예요. 내가 의도한 건 아니야. 그런데 하나님이 자꾸 이 일을 시키네. 이상하다 이상하다 하고 그 일을 했는데 생각지 못한 대박이 터졌어요. 누가 인도해요? 하나님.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누리도록 생명을 길게 해버려요. 생명을 짧게 하시는 이도 하나님, 길게 하시는 이도 하나님. 아시겠어요? 근데 부모를 공경하니까 생명이 길어지더라. 오래 살고 싶으세요? 건강하게 부모 공경하세요. 내가 오래 살고 싶다고 오래 살아지는 게 아니에요. 건강하고 싶다고 건강해지는 게 아니에요. 운동 열심히 해가지고 등산도 하고 체력도 단련하고 해도 사고 나면 병원 신세 져야 돼요. 죽을 때까지. 근데 건강하게 하시는 거예요. 건강을 책임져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내장을 내가 책임져요? 내가 내 간을 책임지고 내 허파를 책임지고 내 콩팥을 책임집니까? 내 혈관을 책임져요? 내 뇌를 내가 책임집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근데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혈액을 돌게 하고 세포를 건강하게 하고 뼈를 튼튼하게 하고, 그건 돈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뭐 할 때? 부모 공경할 때. 부모가 부모 같지 않아도 네가 나를 믿고 내 말에 순종하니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것이야. 내가 너를 축복의 길로 인도할 거야. 잘 되는 길로 인도할 거야. 그리고 그것을 누리도록 하게 했어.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근데 우리 자녀들이 이런 말씀을 꼭 들어야 되는데, 들을 기회가 없어. 그것은 그 자녀가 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 공경에 대한 이야기가 뭐 간혹 하지만 <laughs> 1년에 딱 한 번 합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세상에 가보십시오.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세상에서 하십니까? 직장에서 이런 말씀을 듣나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인생이 노력은 하는데 열심히는 사는데 다 새는 거예요. 여러분, 자격증 많이 따면 잘 되는 것 같죠? 제가 아는 사람 자격증 엄청 많은데요. 하나도 못 쓰고 있어요. 근데 자격증 하나 있어도 대박나게 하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십시오. 우리 자녀들이 정말 인생의 복을 받아야 돼. 참 안타까워요, 안타까워. 로마서 12장 17절 이하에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부모가 부모 같지 않고 부모가 정말로 자식을 힘들게 하는 부모도 있더라고요. 원수보다 못하죠. 그런데 그걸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뜻에 순종해. 그러면 그 원수를 누가 갚아요? 하나님이 갚는 거예요. 그게 진짜 갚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가 믿음 생활을 잘 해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천국 가죠. 근데 아직은 안 가고 있잖아요. 이 땅에서도 복을 누리라는 뜻이에요. 이 땅에서도 복을 좀 누려라. 그래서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고 복을 누리는 게 아닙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복을 누리는 게 아니에요. 말씀의 뜻에 순종할 때 복을 누리는 거예요.
다시 말씀을 613가지 중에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10가지 계명. 그 중에 사람에 대한 계명. 첫 번째가 뭐라고요? 살인죄보다도 더한 계명이다. 간음죄보다 더한 계명이다. 그래서 여러분, 부모 홀대하지 마세요. 당신에게 안 좋아요. 부모를 공경하세요. 누가 복을 받아요? 부모가 복을 <laughs> 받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받아요. 그걸 쌓아가세요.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다 가정 가정 우리 자녀들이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렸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창고가 넘칩니다. 그날 죽는 게 아니고 그래 계속 누려라. 계속 내가 부어줄게. 이런 우리 자녀들 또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